네, 이제 전문가의 인사이트를 발휘해서 오늘장 뭘 봐야 될지 투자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 두 분 모셨습니다. 토마토 투자클럽의 최원재 전문가, 퍼스트프라임리서치 손열호 팀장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그럼 첫 번째 체크포인트 확인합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부터 점검하고 가겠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의 이 싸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무언가 추가적인 액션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의주시해 볼 만한 대목일 텐데요. 현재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우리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우선 좀 지정학적 리스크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싸울 때는 이렇게 길어질지 몰랐습니다. 근데 이스라엘과 이란이 싸울 때는 아, 길어지겠다라고 생각은 했었어요. 하지만 길어질 것 같다라고 대놓고 말하는 전문가는 어디에 없죠. 그래서 뉴스를 보면은 사실 이스라엘이 잘했냐 이란이 잘했냐 잘 모르겠습니다. 그다음에 좀 과거로 흘러가면은 이 전쟁이 뭐 천오백 년대에서 시작했다, 뭐 천육백 년대에 시작했다라고 보신 분도 계시고 뭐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시작했다라고 판단되고 있는데, 일단은 어떤 이런 홍해 리스크가 증권시장에 영향을 줬던 건 사실 최근이다라고 판단된다고 한다면, 일단 제가 뉴스를 좀 조사를 했으면 제가 저도 헷갈려가지고 일단 현지 시간 사월 일일에 이스라엘이 이제 시리아 주재 이란 대사관을 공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주말에 이제 이란이 드론을 이용해서 이스라엘을 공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로 보복을 하겠다라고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어제 뉴스를 제가 정리를 했어요. 이스라엘이 고통스러운 보배, 보복에 대한 선택지를 고심을 하면서 석유시설 등을 어, 검토하겠다라고 했던 게 어제 새벽 세 시부터 오전 열 시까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이스라엘 측에서 이렇게 발언을 하니까 오후 다섯 시쯤에 이란 대통령이 어, 이스라엘의 재반격 예고에 우리도 역시 고통스러운 대응을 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미국 측에서 이제 이스라엘을 공격, 이스라엘을 공격한 이란에 대해서 경제 제재를 준비를 하겠다고 하면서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이 아이엠에프 기자회견에서 한 말이에요. 재무부는 이란 정권의 악의적이고 불안정 활동을 계속 방해하기 위해서 우리의 제재 권한을 이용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홍해 리스크가 조금 더 심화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뉴욕 시장이 개장됐을 때는 살짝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다우 같은 경우는 반등을 했지만 나스닥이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약간 다시 낙폭을 기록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뭐 제롬 파월 연준의장의 발언도 있을 수 있고, 어 이제 은행주들의 실적 발표를 통해서 이제 컨센서스를 발표하면서 아 이제 기준금리 인하 시점이 칠월, 그 다음에 기준금리 인하 횟수도 두 번 이렇게 줄이는 은행사가 있지만 어떤 은행사는 오히려 기준금리를 올려야 되는 것이 아닌가. 물론 뭐 국채금리 상승, 유가 상승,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라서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다 보니까 기준금리를 오히려 올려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러면서 사실 지정학적 리스크랑 시장의 하방에 베팅을 해야 되는 그 종목들로 봐야 되는데 유가랑 가스는 사실 안 움직이고 있거든요. 유가는 밀리고 있고 가스는 하락폭이 더 큽니다. 근데 관련 종목들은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가 크니까 개인 투자분들이 자금이 밀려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와중 속에서 외국인과 기관은 방산주 쪽으로 좀 관심을 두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방산주에 대해서는 다 이제 골고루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 시장 브리핑 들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반도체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올렸고, 그다음에 전력설비 같은 경우도 외국인과 기관이 들어올렸기 때문에 해당 섹터로 차익 실현 나오는 부분인데, 방산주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분들께서 차익 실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방산주 같은 경우도 음봉이지만 개인 매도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우리가 알만한 방위산업 관련 종목들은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이 사실 방위산업 관련 종목들도 달러로 공급 계약 이제 잔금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달러 수혜를 입을 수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매매를 잘하시는 분들 간다면 반도체도 괜찮다라고 판단되지만 저는 방위산업 쪽이 안전하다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현대 로템이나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 넥스원, 한국항공우주 이런 종목들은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들입니다. 근데 차트를 본다라고 한다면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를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하고 있지 않고 개인 투자분들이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걸 모아갔을 때는 어, 눌림목 공략을 한다고 한다면 충분히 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판단되고 있고요. 뭐 퍼스텍이나 뭐 빅텍이나 스페코 이런 종목들은 어, 기술적 위치가 괜찮고 외국인과 기관의 저가 매수가 이틀에 삼 거래일 연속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매매를 못하신 분들 중에 좀 어, 짧은 단기간 안에 수익을 노리고 싶으신 분들 한다면 해당 종목들 좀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그중에 한 종목을 어, 가져왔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마 이 종목을 오늘의 추천주로 알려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번에 우크라이나, 어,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과 이란에 현재 진행되고 있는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 관련해서는 사실 변동성은 에너지 관련되거나 원자재 쪽이 조금 더 강하기는 한데 이 매매 관점에서 짧은 대응 관점에서는 이쪽보다는 방산주가 좀 더 낫지 않느냐 이런 근거, 수급에서 힌트를 찾아봤습니다. 그럼 다음 포인트 넘어가겠습니다. 사실 실적 시즌입니다. 다음 주 되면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쭉 성적표를 내걸 겁니다. 이에 따라서 실적에 대한 분석들 그리고 관심을 계속해서 둬야 될 텐데 조선 일 분기에 괜찮을 거라고 합니다. 일 분기 흑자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좀 세부적으로 기업별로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주가에는 어느 정도 반영됐는지 최원재 전문가님 알려주세요.
네, 상장사들의 일 분기 실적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곧 다 발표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조선 삼 사, 뭐 한화, 한국조선해양이라든가 삼성중공업, 한화, 한화오션 등 모두 다 흑자를 기록할 것으로 일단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한국조선해양서부터 보면은 일 분기 영업이익이 약 천사백억 정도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연간으로는 일 분기가 가장 그 흑자 규모가 작습니다. 그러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로 갈수록 이익 증가 규모가 켜, 커져가지고 연간으로 따지면 약 구천억 원 정도, 거의 뭐 일조 가까이에 이를 것으로 일단 전망이 되고 있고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지난해 실적이 무척 안 좋았어요. 뭐 적자였는데 어, 적자에서 벗어나가지고 일 분기에 영업이익이 약 백육십억 정도 소폭 흑자 전환한 다음에 연간으로는 약 이천오백억 정도 흑자를 기록할 것으로 일단 전망이 되고 있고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일 분기 영업이익이 약 팔백오십억가량 전망되면서 연간으로는 사천삼백억 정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이런 실적 개선은 지금 고가에 수주한 물량이 본격적으로 올해서부터 실적에 반영되기 때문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지금 신조선가 지수 같은 경우에 계속 백팔십, 백팔십일 계속 유지하고 있어가지고 조선주의 실적 개선은 올해 내내 계속될 것으로 일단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뭐 차트 좀 보시면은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최근에 시장 하락하고 뭐 같이 뭐 비슷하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역시 실적이 괜찮을 걸로 보이는 만큼 선취매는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삼성중공업이 차트는 제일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뭐 견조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 아무래도 어, 조선 삼 사 중에서 영업이익률로 따지면은 가장 괜찮지 않을까라는 그런 전망 때문에 주가가 좀 유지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좀 그렇게 보고 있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주가 좀 반등하고 있는 추세, 역시 작년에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주가는 올해서부터는 서서히 좀 회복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조선 섹터 지난달에도 삼월 말쯤에도 추가적인 수주와 관련해서 긍정적인 전망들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확실히 일 분기 실적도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가에도 크게 반영이 되지 않은 만큼 앞으로의 주가 기대가 된다라고 설명을 해주시네요. 조선 섹터 맞습니다. 다음 포인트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점검할 만한 부분 알려드릴게요. 바로 게임 쪽입니다. 카카오 게임즈가 에스엠엔터테인먼트와 함께 아이피 계약을 맺었다라는 내용이 전해지고 있고요. 게임주들 바닥에서 조금씩 올라오는 기조를 보여주고 있는데 카카오 게임즈를 중심으로 체크포인트 다뤄보는 건 오랜만인 듯합니다. 이번에 아이피 계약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또 게임주 전반으로도 좀 봐주시죠.
네, 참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참 힘든 시-, 어, 상황을 겪고 있는 게임주가 아닐까 그렇게 판단됩니다. 근데 게임주의 본연은, 어, 게임이 재밌어야 되고 실적으로 연결이 돼야 된다고 판단됩니다. 어, 최대한, 어, 소외됐던 종목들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지만 제가 게임주를 준비를 했다고 해서 아, 손 팀장이 게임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게임주를 매수를 해가지고 연말까지 보유해야지 이런 관점보다는 정말 소외주의 어떤 순환매 관점으로 수급이 들어온 거니까 매매 관점으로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뉴스는 이제 앵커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카카오 게임즈가 이제 에스엠 엔터랑 지적재산권을 통해서 이제 계약을 체결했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약간 게임 내용은 약간 우리 그 어, 팬, 팬분들을 위한 좀 타겟인 것 같아요. 컨셉이 에스파의 매니저 돼볼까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가상의 이제 팬덤을 통해서 매니저 역할을 하면서 스케줄 체크도 하고 그 미션 수행을 통해서 클리어를 통해서 뭐 포토카드를 얻는 등 해가지고 이 가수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좀 최적화된 게임이 아닐까 그렇게 판단돼요. 근데 이런 뉴스들은 꽤 많이 나왔죠. 카카오 게임즈가 아니더라도 다른 게임즈들 보면은 신작에 대한 뭐 기대감이 나왔고 신작에 대한 트레일러 영상을 보여주고 있지만 실적이 확실하게 반영되는 게임주들은 몇 없기 때문에 일단은 어떤 수급과 투자분들의 관심은 카카오 게임즈가 만들어줬지만 매매 관점으로 접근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관련 종목들을 보면은 게임주가 많은 분들께서 잊고 계세요. 강달러 수혜주로 이제 완성차를 많이 드신 분들 계시고 철강 쪽 드신 분들 계신데 게임주도 사실 강달러 수혜주거든요. 확실하게 실적이 잘 나오고 있는 종목들도 우리가 게임주를 퍼블리싱 해가지고 국내에만 유통을 하고 있지 않고 뭐 아시아 쪽이나 미국 쪽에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캐주얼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쪽에서 많이 하고 있죠. 알피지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다음에 뭐 슈팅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그다음에 뭐 어떤 뭐 고스톱이나 어떤 카드 게임 이런 것들은 좀 미국에서 인기가 있기 때문에 게임주들 중에서 실적이 잘 나오는 게임주들은 오히려 강달러에 대한 수혜를 입습니다. 하지만 어, 종목 차별화는 반드시 중요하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매매를 내가 정말 못해 라고 하신 분들은 뭐 크래프톤이나 넵튠, 웹젠, 더블유게임즈 이렇게 좀 안정적 실적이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매매를 잘합니다. 전 실적 가시화가 좀 기대되는 종목을 매매를 했다가 실적 가시화가 안 되더라도 좀 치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원한다라고 하신 분들은 뭐 네오위즈나 아, 아니면 뭐 더블유 아 네오위즈나 아니면 카카오게임즈 이쪽이 좀 상대적으로 좀 기대 수익률을 키울 수 있는 종목 같다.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 지금 계약건, 그러니까 아이피 계약건과 관련해서 카카오게임즈에 크게 모멘텀이 된다거나 이런 것은 아니고 지금 현재 타이밍상에서 짧게 게임 전반에 좀 관심을 가질 만한 타이밍이다, 이런 의견이신 거죠?
네, 어, 종목명 하나가 기억이 안 났었는데 펄어비스가 또 신작을 또 개발한다고 하잖아요.
아, 펄어비스.
그래서 신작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은 매매 관점 접근하는 게 좋은데 제가 저도 이제 매매 관점 접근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가슴이 아픕니다.
예.
사실 이런 뉴스가 오늘 처음 나온 게 아니에요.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계속 신작 뉴스를 들고 왔었는데 신작 발표하는 건 좋은데 실적이 반영되는 빈도가 너무 적더라고요.
네.
근데 수급은 들어오니까 지켜보되 실적 반영 여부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게임 섹터 알아봤습니다.
다음 포인트 넘어가 보시죠. 다음으로는 최원재 전문가님 최근 이 시간에 체크포인트로 계속 실적을 좀 중심으로 해서 업종이라든지 종목 선별 많이 해주시는데 K미용 의료기기 쪽입니다. 이쪽은 올 한 해 동안의 실적 전망도 상당히 긍정적인 상황이고 또 해외 시장 공략에 조금 더 박차를 가하고 있어서 최근 들어서는 뭐 브라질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태국 이쪽에서 뭐 기기가 잘 팔린다거나 아니면 진출을 했다거나 협업 소식이 꾸준히 들리고 있습니다. 어떤 기업들이 해당이 되는지 또 일 분기 실적도 좋게 나올지 궁금한데요. 관련된 종목군들 봐주시죠.
네, 국내 피부 미용 의료기기 업체들의 지금 수출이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지금 국내 시장이 거의 이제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해외로 좀 눈을 돌리는 것으로 좀 보고 있고요. 뭐 주요 업체들의 해외 진출 현황을 좀 보면은 비올 같은 경우에 뭐 중국, 브라질 등으로 해외 시장에 빠르게 지금 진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원텍 같은 경우에도 중국, 태국 진출에 의해서 브라질에서 상반기에 품목 허가가 예상이 되고 있어가지고 진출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브라질에는 이미 진출해 있고 최근에 태국 진출을 모색을 하고 있어가지고 뭐 조만간에 진출하면은 뭐 결실이 맺어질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중국, 브라질, 뭐 태국 이런 나라뿐만이 아니라 북미 지역에서도 우리나라 미용 의료기기들이 상당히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상당히 뭐 선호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고, 일단은 북미 시장이 제일 커요. 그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브라질, 세 번째가 중국 정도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어가지고 이런 앞으로 큰 시장의 진출이 본격적으로 계속 된다면은 뭐 지금 피부 미용 업체들의 실적은 잘 나오고 있지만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에 대한 지속, 성장 지속에 대한 기대감이 있지 않나 좀 그렇게 보고 있고요. 최근에 뭐 비올, 뭐 원텍, 클래시스 뭐 주가 움직임 좀 잠시 보시면은 비올 같은 경우에 약간 뭐 헤드앤숄더 느낌도 나, 있긴 있는데 일단은 지금 주가가 이십일선 밑으로 좀 하락해 있는 만큼 조금 바닥 확인 과정이 조금 지, 봐야지 되지 않겠느냐, 지지선을 좀 확보해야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원텍 좀 보시면은 원텍은 지금 이게 얼마 전에 고점이 만 천이백 원이거든요. 이 여기인데 어, 여기서 약간 저항이 있어요. 지금 현재. 어, 지금 여기 저항을 좀 뚫어내야 되는데 일단 좀 추격 매수보다는 한번 좀 지켜보고 난 다음에 좀 들어가는 게 좀 낫다라고 보고 있고, 그다음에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뭐 주가는 계속 이제 고점 경신을 하려고 계속 시도 중인데 전체적인 시장 상황이 좀 여의치가 않다 보니까 조금 차익 매물도 좀 경계성 매물도 좀 나오고 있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뭐 올라갈 때 사는 것보다는 역시 좀 빠졌을 때 어, 조금 모아 나가는 전략, 그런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네, 피부 미용 의료기기 실적 모멘텀은 여전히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 급하게 사지 마시고요. 약간의 좀 조정을 기다렸다가 때에 따라서 조금씩 사모으는 전략이 좋겠다. 이렇게 의견 들어봤습니다. 오늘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목표가 도달 종목 리뷰부터 해볼게요. 어제 시장이 전체적으로 좀 휘청이는 가운데서 불황에 주목받는 종목군들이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지난주에 이 손열호 팀장이 제시해 주셨던 종목 제주은행도 이와 관련된 종목이었는데요. 제주은행 어제장 급등세 보여주면서 목표가 도달이 됐습니다. 사월 구일에 추천된 종목이니까 한 주 정도 됐어요. 그리고 당시에 매수가가 만 이천오백 원이었습니다. 목표 주가 만 사천오백 원이었는데 어제 장중에 만 오천오백 원까지 갔습니다. 어제 상당히 강한 움직임 나타냈던 뭐 채권 추심 쪽, 푸른저축은행이라든지 뭐 고려신용정보 이쪽도 모두 다 오름세를 보여줬는데 제주은행 앞으로는 어떻게 할지 추가적인 전략 알려주시죠.
네, 차마 홀딩 의견을 드리기가 죄송한 종목입니다.
음.
왜냐하면 어떤 하방에 베팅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어떤 포트폴리오 다변화로 소개를 드린 종목이지 너무 멀리 가지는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오늘 뉴욕시장 마감 결과를 봤을 땐 좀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어, 뉴욕시장 같은 경우는 저가 매수가 정말 조금만 들어왔고요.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화요일 날, 어, 저가 매수가 들어왔지만, 이제 월요일 날 저가 매수가 들어왔지만 어제 같은 경우는 추가적 약세를 보이는 부분이고, 제주은행 같은 경우도 어제 같은 경우 외국인의 순매도세가 상당히 많이 나왔었는데 오후장에 다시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어떤 오늘 뉴욕시장의 마감 결과를 예상을 했는지 시간에서 플러스 이 점 육사 퍼센트 어, 상승, 추가 상승하는 모습이고 동시호가도 어, 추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문가적인 마인드로는 좀 이, 어, 이 차 목표가 좀 올리도록 하고요.
네.
이 차 목표가는 어, 만 육천오백 원 정도로 잡고서 너무 멀리 가지 않기를 어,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어제도 장중 고점이 박스권 상단 만 오천오백 원 터치하고 딱 여기에서 밀렸는데 이번에는 뚫을 수 있을 걸로 그럼 보시는 거세요?
어, 뚫는다는 것은 시장이 더 하방 압력을 받는다는 것이기 때문에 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 시장에 나왔던 뉴스랑 어제도 이제 외국인의 오후장이 강하게 윗꼬리가 달려있지만 윗꼬리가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거는 어, 좀 매수 의지가 좀 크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음, 에너지.
근데 개인의 매수 의지가 아니고 외국인의 매수 의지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이 좀 있다. 그래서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차 목표가 제시합니다. 만 육천오백 원 제주은행으로 단계 좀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시장 분위기 해지 차원에서라도 조금 더 들고 가신다면은 더 큰 수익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추천주입니다. 최원재 전문가님 어떤 기업 알려주시겠어요?
네, 휴메딕스입니다. 피부 미용 사업하고 씨엠오 사업 같이 하는 업체고요. 지금 필러하고 톡신 등이 지금 고성장을 지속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수출 확대로 이것, 이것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어가지고 실적 개선이 어, 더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일 분기의 실적 전망이 상당히 지금 괜찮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피이알 기준으로도 뭐 한 여덟 배 정도에 불과하기 때문에 뭐 상당히 좀 저평가돼 있다 그렇게 보고 있고, 차트상으로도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대량 거래들이 좀 유입이 되고 있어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요. 그러면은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 매수가는 삼만 이천 원에서 삼만 이천오백 원 밴드 지정해드리도록 하고요. 목표가는 삼만 팔천 원, 손절가는 이만 구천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휴메딕스입니다. 다음은 손열호 팀장님은 어떤 기업 알려주시겠어요?
네, 어, 퍼스텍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으로 또 시장 하방에 좀 베팅할 수 있는 종목을 좀 소개를 드릴게요. 매매를 잘하신 분들은 빅텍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매매를 못하시는 분들은 퍼스텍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빅텍이 변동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판단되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연간 실적 기준 적자를 기록을 하면서 어, 제 유니버스에서 탈락을 해가지고 소개를 드릴 수가 없게 됐습니다. 어, 퍼스텍을 볼게요. 방위 분야 단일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데 뭐 티 오십이나 수리온 전투기, 그다음에 미사일, 뭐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텐의 탄약 운반차 등이 필요한 체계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발사 통제 장비나 구동 장치 이런 방산 부품을 어, 납품을 하고 있고 연간 실적 기준 흑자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반격할 때 드론으로 공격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뭐 제이씨현 시스템뿐만 아니라 퍼스텍이 드론 관련 종목으로 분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낙수효과 순환매를 좀 입을 수 있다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랑 관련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어, 증권사에서 리포트가 나왔어요. 올해 퍼스텍이 수주 확대를 통해서 이천이십삼 년 대비해서 실적이 어, 향상될 수 있다 이런 view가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항공 엔진에 들어가는 운용체계 기술을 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주 낙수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이월 중순에 나왔던 뉴스인데 최근에 어, 네옴시티 관련 뉴스 나왔잖아요. 네옴시티가 우리는 어, 사이즈를 축소하지 않을 것이다. 어, 네옴시티 어, 지켜봐 달라 이런 부분이 있는데 우크라이나 재건과 어, 더불어서 공항이랑 통신 분야의 수혜가 가능할 것이기 때문에 그 관련주를 이을 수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거래 대금이 사실 조금씩 증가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떤 지정학적 리스크가 터졌을 때 어, 퍼스텍이 좀 단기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는 제가 삼천사백 원 잡아드리고요. 손절가는 삼천이백 원, 일 차 목표가는 삼천팔백 원 잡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사백 원보다 현재 호가는 조금은 더 아래쪽에서 잡히는데 그러면 그 아래에서는 그냥 다 잡아도 된다.
네, 어, 삼천사백 원과 삼천삼백육십 원 사이에서 분할 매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을 이길 만한 종목 여기에 착안해서 두 분이 종목 골라주셨네요. 휴메딕스 그리고 퍼스텍 이렇게 오늘의 추천주까지 알아봤습니다.